KOTC 동전주로 스마트골프가 있습니다. 11월 8일 44원에 마지막 거래를 체결했고요. 가중평균 주가는 39원입니다. 시가총액이 41억 8천만 원이고요. 주요 제품은 분류되지 않은 제품 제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크린 골프 관련해서 솔루션과 제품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정지된 물체를 소거하는 골프 시뮬레이션 장치의 골프공 인식 방법으로 센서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 특허를 갖고 있고요. 골프 시뮬레이션 장치를 통해 촬영된 영상 화면에서 정지된 물체를 소거한 다음 움직이는 물체만을 골프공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여 골프공의 오인식을 방지하고 골프볼의 위치, 이동 경로, 속도 등의 분석 정확도를 높이고자 한 정지된 물체를 소거하는 골프 시뮬레이션 장치의 골프공의 1600프레임의 카메라로 인식하고 있다. 얘기가 좀 어렵죠? 어쨌든 스크린 골프 관련된 제품을 제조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올 반기 매출액은 2억 400만 원입니다. 매출 총이익은 플러스입니다만은 영업이익은 마이너스고요. 1억 8천만 원의 손실을 봤죠. 그리고 1억 9천만 원의 순손실을 입었습니다. 적자가 지속되는 느낌이죠. 결손금이 69억 7천만 원입니다. 부채 총계는 20억 4천만 원, 그리고 19억 6천만 원이 1년 안에 갚아야 유동부채입니다. 그럼 현금을 얼마나 갖고 있을까요? 투자활동으로 현금을 1억 5천만 원가량 조달했죠. 단기 대여금을 좀 일찍 회수한 것 같습니다. 1억 9천만 원. 재무활동으로도 한 2천만 원가량 조달했는데 단기 차입금이 좀 증가했네요. 그렇게 해서 기말 현금은 700만원에 미치지 못합니다. 재무사정이 굉장히 열악하죠. 주주들은 좀 재력이 있는 사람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아스에셋이 최대 주주로 91.03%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타버스, 위드팔, 김성진, 포겟 이런 회사들이 내용을 보면은 거의 뭐 한 회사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서로 이제 지분을 고가면서 나눠가면서 이렇게 회사가 유지되는 그런 구조입니다.